Vô nhà thương, đêm nay vô nhà thương, đêm nay vô nhà anh mới thương. Giây phút em gặp anh là em biết em si tình.
맞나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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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인천 살아요.
진짜요?
네.
멀리서 오셨네요.
어, 어디?
전 강동구에 사는데 여기 서울, 제 본가가 인천이에요.
어. 아, 진짜요?
네.
저 인천 그 논현동 쪽 아시나요?
어, 알아요.
어, 네. 거기서 눈밖에 안 보이긴 했는데 생각보다 베이비 페이스일 것 같기도 한데 일단 눈은 약간 좀 고양이상이신 것 같았어요.
저 그 옆에요.
근데 좀 귀엽게 생겼을 것 같기도 하고 반전 매력으로. 실례지만 그러면 나이
저 스물다섯이요.
어리시구나.
헤헤.
구십구 년생.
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몇 살일 것 같아요?
아까 말한 걸로 봤을 때는 일단 저보다 많을 것 같아요. 말씀하신 걸로만 봤을 때.
외적인 것도 그런가요?
아니요, 외적인 건 아니었어요.
음,
외적인 거는 저보다 아래거나 동갑이거나.
음, 저는 공공 년생입니다.
아, 그래요?
네.
음,
지금 스물세 살 됐어요, 이제.
아, 아니요.
표정이 갑자기 이렇게 좋아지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갑자기 막, 가- 갑자기 어려 보여서, 제, 네.
아, 좀 제가 그런 말 많이 들어가지고.
네.
음.
네, 그 나이를 말씀하시고부터 진짜 뭔가 연하 같은 그런 좀 귀여운 그런 느낌이셨던 것 같아요. 저 몇 살일 것 같나요, 혹시?
어, 저보다 어리실 것 같은데?
어? <laughs> 어, 또 전분이랑은 또 다르게 말씀. 아, 기분 좋았죠? <laughs> 아, 나 그렇게 나이 들진 않았구나. 음.
몇 살 같아요?
일단은 저보다는 연상이실 것 같고, 음, 스물여섯?
음, 나이 공개해야 되는 거죠? <laughs>
<laughs> 아, 뭐,
저는 삼십 대 초반이에요.
아, 되게 영, 그냥 처음부터 오실 때부터, 아, 이거는 연상이다. 전분들은 다 뭔가 손을 얹는 느낌이었잖아요. 바로 덥석 잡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능글맞다? 딱. 확실히 좀 연상분이 오시니까 손 잡는 것도 그렇고 뭔가 멘트 하시는 것도 전분들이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좋은 쪽으로인가요?
네, 뭐. <laughs> 그- 그렇죠. 여자 이상형.
드립을 쳤을 때 그게 재미없더라도 재미없는데 웃어주는 것보다 재미없으면 더, 어, 재미없어 이런 식으로 반응해주는 여자?
아, 여기서 드립 한번. <laughs>
아, 어떻게 칠까요? 뭐 왼손으로 치고 오른손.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재미있다. 진짜 재미있다.
아, 아, 좋습니다. 이런 거.
어, 저는 제가 약간 영혼이 스무 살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항상 연하라고 하면은 미성년자 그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오늘 한번 보니까 생각보다 친구 같은 느낌.
제가 처음 헬스장을 들어간 게 고삼 때거든요.
음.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초까지 진짜 단 한 번도 말랐던 적이 없고, 그리고 그 있잖아요. 반마다 꼭 한 명씩 있는 뚱뚱한 애가, 아니요, 그냥 뚱뚱한 애.
아, 노, 노래 잘하고. <laughs> 아, 죄송해요.
네, 그냥 뚱뚱한 애.
네.
그게 저거든요.
아,
그래서 원래 거울을 보는 걸 안 좋아했어요. 옷 사러 가서도 피팅을 해봐야 되잖아요.
음. 네.
근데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왜냐면 안 맞을 옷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아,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뭔가 학창 시절에 자기의 트라우마를 어떻게 보면 극복하신 거잖아요. 본인의 힘으로. 그런 게 그거에 대해 각성을 했다는 게 뭔가 멋있는 느낌이고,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매력 포인트?
저는 진짜 눈이 정말 예뻐요.
<laughs> 네, 예뻐요, 지금.
근데 눈이 작거든요.
네.
근데 좀 찢어져 있는 눈이어가지고
음.
네, 그거랑 좀 사람이 제가 좀 줏대가 있어요.
음.
확신해, 확실하게 뭔가를 옳고 그름이 확실해요.
음. 엠비티아이 뭐예요?
이엔티제이요.
네, 뭔가 그럴 것 같았어요. <laughs> 키가 어떻게?
키는 백팔십삼입니다.
아, 크시구나. 그러면 농구할 때 좀,
어렸을 때 농구를 좀 많이 해서 좀 큰 것 같기도 해요.
음, 아, 저도 어렸을 때 농구를 했어야 되는데.
키 크신 것 같은데요?
맞아요. 키 크긴 해요.
몇이에요?
전 칠십삼.
오, 엄청 크시네요.
네.
오, 모델 같은 거 하시나요?
네, 맞아요.
어, 어쩐지.
아, 뭔가 그냥 전분들은 뭔가 그냥 친구랑 대화하는 느낌으로 좀 편하게 대화를 했는데 이번 분은 좀 뭘 물어봐야 되지? 이 질문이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좀 당황했던 것 같아요, 저도.
정적을 저도 느꼈고, 그리고 아, 뭔가 리드를 해주시길래 거기 따라가다 보니까 약간 인, 인터뷰하듯이 얘기 나눴던 것 같아요.
여자 이상형이 혹시 어떻게?
어, 저는 일단은 성격적인 면에서는 약간 현, 현모양처 스타일이죠. 현모양처 스타일.
현모양처. 확실히 <laughs> 저는 일단은 항상 아빠한테 혼나요. 집안일 잘 안 하고, 방 청소도 안 하고, 설거지도 안 하고, 옷 정리도 안 하고, 돈 관리 그렇게 하지 마라. 항상 혼나요. 현모양처일까요, 제가?
제가 노래를 조금 해요. 그러니까 잘하진 않아요.
오.
네. 못하지도 않아요.
그럼 한 소절 불러주시는 건가요?
어떤 노래 불러드릴까요?
그냥 뭐 인기 있는 발라드.
인기 있는 발라드.
음.
아... 안아줘란 노래 아세요?
어, 네.
정준일?
좋아요, 좋아요.
해보겠습니다.
와.
내 곁에 있어줘, 내게 머물러줘,
근데 그분이랑 노래가 같은 것 같은데 다른 걸로 해야 되나?
아,
<laughs>
어, 겹치면 뭐 더 매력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비교가 될 수도 있고.
음,
도전? 아니면 안전하게?
잠시만요. 다른 거 생각 좀 해볼게요. 같은 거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다른 거 생각이 안 나네.
네, 알겠습니다.
내 곁에 있어줘, 내게 머물러줘, 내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
머물러줘, 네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
눈 가리셔도 돼요. 저- 저는 춤을 출,
어, 네. 저는 입을 가리겠습니다, 그러면.
아, <laughs> 춤을 출 거긴 한데 조금 어, 요즘 유행하는 춤을 한번 준비를 했거든요.
Đêm ngày vô nhà thương, đêm ngày vô nhà thương, đêm ngày vô nhà anh để thương. Giây phút em gặp anh là em biết em si tình, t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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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ăng tăng tình tăng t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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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ăng tăng tăng. Giây phút em gặp anh là em biết em si tình, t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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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an toan tình toan tình mình tình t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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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ình. Yeah yeah. Anh tính sao rồi đây anh tính sao?
<laughs> 알겠습니다. 계속 고민을 했어요. 아, 이 춤을 춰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이제 다른 거, 어, 다른 거, 음, 뭐 가벼운 건데 어, 노래방 에코 떠떠떠따 떠떠따따 비비 행행 키키키키 이런 느낌.
네.
현재까지요? 일 번 분? 제가 막 엠비티아이의 맹신론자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과몰입을 어느 정도 하는 편인데 저는 약간 저보다 좀 반대되는 성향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십 점 만점에 아직까진 그래도 칠 점? 아직 못 나눈 대화가 많으니까. 음.
저희가 이제 게임을 진행할 건데요.
준비 시작!
동물의 왕국 이런 데 보면은 사마귀나 뱀이나 이런 이제 몸집 커 보이게 하기 위해 상대방을 좀 위협하기 위해서 덩치를 부풀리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걸 좀 따와서 하지 않았나.
그 웃으니까 몸에 힘이 너무 바짝 들어간 거예요. 아, 그래서 망했죠.
웃으셔서 다행입니다.
이 번 분과 여자분은 손을 잡아주시고요. 일 번 분과 삼 번 분도 손을
<laughs> 어,
어, 이, 이런 프로인 줄 몰랐네요.
일단은 게임이긴 하니까 저희가 한번 이겨, <laughs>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자아자 화이팅!
헬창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라가 주세요.
아니, 저 널찍하네요.
쉬운데요?
구, 팔, 칠,
남자들끼리는 남자들끼리의 그 살이 부딪히는 느낌이 싫어요.
약간 좀 힘들었고 <laughs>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생각 들었고.
솔직히 그 상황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저쪽도 되게 뭔가 남성분들 둘이서 열심히 하시고. <laughs> 아,
아, 아직 안 올라갔어. 아직, 아직 안 올랐는데? 아직 안 올라갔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게임 고생 많으셨어요.
아, 더 고생 많으셨죠.
<laughs> 아니, 아니, 무거웠을 텐데 내색을 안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아, 저 혼자 하는 줄 알았어요. 저 혼자, 혼자 올라간 줄 알았어요.
아, 참.
아, 여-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는지.
저는 좀 다정하고 귀여운 사람.
음, 귀여운 사람.
네, 자기 관리 열심히 하고.
음, 그럼 연예인으로 치면 어, 어, 어떻게 되세요? 이상형이?
저는 정혜인.
정해인.
네, 되게 귀엽고 맑고, 네.
아, 정해인. 잘생겼죠. 네. 그죠.
음, 혼자서 댄스를
네.
엠지답게 요즘 유행하는 틱톡
엠지. 네.
그거를 남자분이 추시는 거를 앞에서 그 어필도 그렇고 대화하시는 것도 그렇고 되게 뭔가 귀여운 느낌?
직
처음 선택한 그분과 지금이 달라졌나요?
달라졌습니다. 아무래도 게임 진행하면서 그분을 봤는데 제 이상형이랑 좀 가까운 느낌?
이제 여자분께서 첫 번째 탈락자를 선택해 주시기 바라고요.
<laughs> 저는 나는 정말 멋있고 약간 왕자님 같은 느낌이시긴 한데 삼 번 분 <laughs> 죄송합니다.
벗은 건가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트레이너랑 모델 일을 하고 있는 이하민이라고 합니다.
되게 뭔가 여유로운 듯한 느낌이 되게 매력이 있었어요.
아, 네.
네.
근데 왜 떨어뜨리신 거예요?
아니, 아니요.
궁금합니다. 그럼 퇴장해 보겠습니다.
어, 두 번째 분은 뭔가 제가 사실 애니메이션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애니메이션 캐릭터도 되게 좋아하고. 근데 딱 봤을 때 되게 애니메이션 주인공 같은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되게 멋있었어요. 일 번 분.
네. 아니 아니요.
오, 마기꾼이시네.
갑자기요?
아, 말을 잘못했어요. 마해자. 되게 마스크를 벗으시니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음,
안녕하십니까.
되게 어려 보이시네요, 역시.
아, 감사합니다. 후회 안 하시나요?
아, 네. 그 게임 하실 때 제가 이상형이 약간 귀여운 남자거든요.
네.
근데
아, 이거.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아, 그거 말고 다른 이유는?
댄스.
아, 네.
두 분 다 노래를 하시다가 댄스를 혼자 하셨잖아요.
네. 아,
네, 되게 색달랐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약간 오히려 정이 떨어지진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혹시 좀 떨어졌나요?
멋있진 않았는데 귀여웠다.
아, 아, 그럼.
그럼 됐다.